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두 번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중요한 것 찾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본문에서 중요한 거 찾아보시고 또 하루의 일과에서든 무엇이든 간에 하실 때 항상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한 번쯤 꼭 생각을 해보시고요. 우리 아이들은 독서하고 나서 또 공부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지? 중요한 요점들은 뭔가? 또 선생님에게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런 질문을 하면 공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잘할 수 있습니다. 자, GTS 묵상의 두 가지 목적 이제 다 기억하시죠? 첫째는 움직이는 신앙생활, 은혜가 살아서 역사하는 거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주님의 감동과 깨달음이 오늘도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이걸 움직이는 신앙, 살아있는 신앙, 역동성 있는 신앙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삶의 변화와 발전이에요. 우리의 삶은 항상 변화되고 발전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가만히 있으면 변화와 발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묵상은 변화하고 발전하고, 아이들은 재능을 개발하고 학습 능력을 키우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걸 위해서 구조가 있는데 5-7 플러스 2 이런 구조가 들어있습니다. 5는 그림 보고 분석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이들에게는 공부 잘하는 두뇌를 만드는 훈련이에요. 어른들은 생각하는 훈련, 기억력을 키우는 훈련됩니다. 그리고 이제 7은 생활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주제들이에요. 그날 그날의 주제는 그날 한번 살아보십시오. 그리고 7가지를 합치면 뭐든지 다 점검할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7가지가 다 섞여서 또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도 있죠. 저는 항상 어떤 일을 만나면은 7가지 주제 중에 뭘 사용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7가지 주제 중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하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을 조금 바꿔서 보는, 이제 그러면 또 이제 삶이 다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7가지 주제는 정말 좋은 주제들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우리 목회자들 묵상 나눔 가질 때 웃는 말로, 야, 이게 너무 좋은 주제인데 이거 앞으로 정말 이 특허 내야 될 주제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정말 좋은 주제예요. 이거 가지고 아이들 학습 지도도 하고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는 질문 만들기와 또 주님과 소통하면서 영감을 얻는 훈련이에요.
자, 5-7 플러스 2. 오늘도 뭔가 또 한번 시작하면서 익숙해지도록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을 보고 이제 먼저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그림에는 물속에, 바닷속에 있는 요나가 고기 뱃속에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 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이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제목을 정하고 느끼는 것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제목을 고기 뱃속의 기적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8가지의 의미를 적었는데요. 우선 첫째는 불순종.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그러시니까 하나님께서 요나가 불순종해요. 그리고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로 나타나는 게 풍랑이에요. 불순종에서 오는 풍랑. 자, 이 풍랑을 만나면서 요나는 이제 결국 제비를 뽑게 되고 자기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다에 나를 던져라. 자기 희생을 이제 요청을 해요. 그 사람들이 이제 뭐 애를 써도 풍랑이 계속 일어나니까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딱 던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물고기가 딱 나타나죠. 그래서 나를 버리면 하나님이 예비하심이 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고기 뱃속으로 이제 요나가 딱 들어가서 여기서 요나가 부흥해야 합니다. 부흥해요. 그래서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순종하겠다. 그래서 이제 니느웨 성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제 역사가 있죠. 그리고 이제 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요 3일 동안의 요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의 육체가 3일 동안 장례된 사건의 계시의 사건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요나의 고기 뱃속에서의 사건을 통해서 계시하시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나가 고기 뱃속에 들어간 사건을 볼 때, 아, 예수님의 십자가와 3일 동안의 무덤, 그리고 부활하심, 이런 걸 이제 딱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은 일단 큰 물고기, 그 속에 요나, 빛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닷속, 그리고 그 위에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히신 예수님, 그리고 창을 든 군인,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자세히 보면은 여인이 있는데 이 마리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요한. 네, 마지막까지 십자가 밑에 있었던 제자는 요한입니다. 자, 안 보이는 부분은 이제 뭐가 있을까요?
안 보이는 부분은 이 요나와 예수님의 관계, 이 성격, 이제 연결성, 이런 거는 이제 안 보이지만은 이 그림을 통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우리의 모든 사건도 알고 보면은 하나님과 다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나 고기 물속에 들어가서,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요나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그 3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 무덤, 부활, 이런 거를 계시하는 사건이죠. 또 요나는 여기 왜 들어가 있는가? 이런 이유. 예수님은 십자가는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하는 이유. 이런 것들은 다 숨겨져 있죠. 자, 이런 걸 하나하나 우리가 생각하면 숨겨진 걸 찾으면 깨달음이 커져요. 감동이 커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숨겨진 것들을 찾으면 새로운 방법을 찾게 되고 더 좋은 방법을 찾게 되고 그러죠. 이걸 찾기 위해서는 질문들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질문을 하면 답을 찾으니까요. 세 번째, 오늘의 주제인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저는 요나에게 계시된 십자가 사건 이렇게 적었어요. 요나의 사건이 요나 자신으로만 끝나버리면 그거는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 사건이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되고 있는 거죠. 내 삶도 내 삶 자체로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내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나라와 연결되어 있는 삶을 살면 냉수 한 그릇도 소중한 것이 되는 거죠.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력 훈련이에요. 이 그림 분석은 생각을 강화시켜주는데 기억하는 힘, 기억력, 상상력, 분석하는 힘, 그 다음에 이해하는 힘, 이해력, 이런 걸 키워줘요. 그리고 말을 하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거 키우는 거죠. 정말 아이들에게도 좋은 거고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자, 눈 감아 보시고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기억력 키우는 거예요. 우선 고기 뱃속에 요나가 빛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다, 그리고 십자가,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군인 둘, 창을 든 군인 둘, 그리고 거기에 또 여인, 마리아로 보이는 여인, 옆에 요한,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 말씀을 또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림만 떠올리면 안 되고 성경 전체에 요것과 관계된 내용. 자, 저는 우선 요나서 2장, 고기 뱃속의 사건은 요나서 2장의 사건이에요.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 요나가 3일 동안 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인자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27장, 28장은 이제 요 사건이 계시된 사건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무덤 속에 3일 동안 계시고 부활하시고, 물론 무덤 속에 3일 동안 모셨던 것은 예수님의 영이 아니고 예수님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의 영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나님 나라로 가신 거죠. 그리고 다시 그 영과 육이 결합해서 3일 뒤에 부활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서 또 우리 아이들, 네, 이렇게 도형, 또 수, 연, 측정, 규칙, 자료 이런 것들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이걸 보면서 도형도 생각하고 수, 플러스, 마이너스, 또 곱하기, 나누기, 분수, 소수점 뭐 이런 거 다 한 번씩 이 속에서 찾아보면 더 효과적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림 가운데 두시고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이 있으면 좋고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자, 앞에는 불순종하는 요나의 모습을 그려볼 것 같아요. 니느웨로 가라 그랬더니 왜 내가 거기를 가야 됩니까? 니느웨는 유대인들에게는 사실 원수의 나라거든요. 근데 안 갑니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풍랑 만나서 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가게 되고, 다음 그림을 그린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혹시 요나의 풍랑 같은 거센 풍랑 앞에 지금 시달리고 있지는 않나요? 왜 하나님이 풍랑을 나에게 주셨는지 한번쯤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주님의 관점에서 그 풍랑을 한번 보신다면은 어떻게 보이게 될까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하시고 싶어 하는 일은 없을까요? 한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 이 탄생이에요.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구조 기억하시나요? 구조. 저는 구조를 2, 4, 2 이렇게 적었어요. 2, 4, 2. 구조를 정하면 이 내용 전체를 기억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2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마리아의 성령 잉태, 요셉의 의로운 행동. 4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쭉 설명하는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뒤에 2는 요셉이 이제 천사가 말해주는 설명을 순종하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이런 내용이죠. 2, 4, 2. 그러면은 이 내용을 다 외울 수가 있습니다. 이 외우는 방법 어제 다 이야기했죠. 자, 감사한 것 적어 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지내시면서 감사한 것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편적인 일도 감사하고 어려운 일도 그 속에서 감사할 걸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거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또 감사할 일들 또 쭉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중요한 것 찾기예요. 자, 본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세 가지를 적었는데요. 먼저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말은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결혼을 통해서 남녀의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분이라면 그냥 사람이에요. 사람. 그냥 사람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 그래서 우리 죄를 대속할 수가 없는 죄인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본질은 하나님이에요.
성부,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세상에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엔 다 혈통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혈통으로 태어난 사람들 가운데는 구원자가 나올 수가 없어요. 다 죄인인데, 자기가 죄인인데 어떻게 남의 죄를 위해 죽을 수 있나요? 그래서 구세주가 하늘에서 오는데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성자 하나님. 근데 이분이 영으로 계시던 분이 세상에 와서 죽어야 우리를 구속 구원할 수 있는데 죽기 위해서는 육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이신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육체만 취해야 되는데 이 방법이 이제 마리아에서 요셉의 혈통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마리아의 육체만 취한 거예요. 이 과정을 성령께서 창조의 영으로 창조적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처음에 아담은 흙에서 아담의 육체를 취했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머니의 육체에서 흙을 취해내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과정을 거치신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한 구원자가 되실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말은 아, 완전한 분이시구나. 죄가 없으신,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구나. 이 뜻입니다. 두 번째는 요셉의 의로움이에요. 참 요셉. 이 본문 속에는 두 가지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인간적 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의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성격이 좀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마리아가 임신했다고 할 때 조용히 끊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에게 이때 당시의 법은 이 돌 들어서 쳐서 죽게 만들어요. 우리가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음행한 여인이 있을 때 사람들이 돌 들고 와서 치려고 했잖아요. 그게 당시의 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리아가 요셉이 결혼을 안 했는데 임신을 했으니 이게 뭐 설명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알면은 사람들이 다 돌 들어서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내가 멀리하면 되지. 그래가지고 헤어지면 되지 해서 그냥 관계를 끊으려고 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의는 천사가 와서 야, 그게 아니야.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야. 그랬을 때 요셉은 그걸 순종합니다. 이때는 요셉 개인의 감정에 의한 순종이 아니라 의로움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하는 의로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간의 성품적 의도 필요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의를 우리가 가지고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내 기분은 영 아닌데 내 생각은 전혀 아니지만 말씀하실 때 알겠습니다. 이 순종하는 의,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말씀에 답이 있다. 지금 요셉이 이렇게 지금 속상해하고 막 그냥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이해가 안 되고 있을 때 천사가 와서 해준 말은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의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걸 들려준 거예요. 요셉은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들을 때, 아, 맞아. 마리아가 그 당사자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믿게 된 겁니다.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자, 이제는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중요한 게 뭔지 한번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업무나 관계, 공부, 일과, 일생, 기타. 예, 저는 다 적어봤어요. 업무에서 제가 오늘도 업무 처리할 때, 업무를 다룰 때 중요한 건 뭔가, 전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하나는 열심히 열정으로 해야 되고, 하나는 내가 하는 일에 전문가가 돼야 되고, 또 하나는 이 일을 통해서 앞으로 더 무엇을 할 건가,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관계에서 중요한 것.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가질 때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냐면 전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구원을 해야 된다고 하는 목표. 또 하나는 소통할 줄 아는 대화법, 능력. 그 다음에 내가 조금 더 손해보는 거. 항상 전 이거 생각하고 살아요. 자, 세 번째는 일과입니다. 오늘의 하루의 일과에 해야 될 일들, 중요한 것들 한번 쭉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내 일생에서 중요한 것. 다섯 가지. 늘 말씀드렸죠. 다섯 가지. 하나님과 더 깊은 소통하기. 그리고 사명, 끝까지 사명. 네. 그리고 건강관리, 가족과 성도들, 그리고 재정, 이런 것들이 또 다 중요한 요소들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18절로 19절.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다 생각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그 중에 한두 가지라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여기서 내일 제일 중요한 것들은 뭔가 한번 생각하시면 인생이 굉장히 정리정돈이 되고 또 낭비됨이 없이 발전할 수 있거든요. 자, 18절 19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내용에서 질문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질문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그대로 써도 되고, 새로운 질문, 왜, 무엇을, 어떻게. 지금 요 내용은 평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바꾸는 거죠. 그렇다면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뭐 이런 단어들을 넣으면은 질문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저는 여기서 질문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성령으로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뭔가? 앞에서 이야기했죠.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돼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게 말이 돼? 성령으로 잉태돼? 그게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요? 남녀 관계없이 어떻게 사람이 태어나? 이 말도 안 돼. 그래서 이거 믿을 수 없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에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단 말이에요. 이분이 마리아하고 요셉이 서로 결혼해서 서로 동침하고 인간관계를 통해서 혈통으로 태어나면 나하고 그분하고 똑같은 죄인이에요. 똑같은 사람이고. 근데 그분이 어떻게 나의 구세주가 될 수 있어요? 성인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구세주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사람의 혈통을 갖지 않은 하나님이 그대로 오셔서 육체만 입는 과정, 이게 성령으로 잉태되는 거예요. 창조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인간관계에 대해서 질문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질문입니다. 가족관계, 부부관계, 또 부모 자식관계 어떻습니까? 동료관계 괜찮으신가요? 안 좋은 관계가 있으면 관계를 개선을 해야 됩니다. 관계가 막히면 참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인생의 성공은 관계 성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인간관계 잘하는 방법, 저는 세 가지. 첫째, 그 사람을 구원시키고 또 그 사람 믿음을 더 키워주기 위한 목적을 가지면 일단은 관계를 잘할 수 있는 방향이 정해져요. 그 다음에는 소통. 이 소통이요, 내 관점에서만 소통을 하면 관계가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게 대해도 상대방이 그걸 불편해하면 그걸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통을 할 때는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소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손해보는 거죠. 자, 묵상 시간입니다. 지금까지는 질문을 통해서 분석하고 은혜를 나눴어요. 이제는 주님과 함께 소통의 시간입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요. 오늘 본문 또 생각해 보시고 7가지 주제 꼭 기억하세요. 내 삶의 현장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어디를 가시고 뭘 하시고 누구를 만나고, 이제 그럴 때 그걸 하나하나 놓고 주님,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요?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때 제가 사용할 말씀은 뭔가요? 그리고 주님, 이때 제가 활용할 주제에는 어떤 주제가 사용되면 더 효과적일까요? 그리고 일과의 주제 딱 생각해 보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기다려 보시면은 떠오르는 영감들이 있어요. 이게 주님이 주시는 영감이니까 이게 풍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따라서 살아가야 돼요. 자, 오늘도 주신 영감을 가지고 승리 하루, 행복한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 자녀들, 성도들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이 복되고 발전하게 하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치유의 능력이 더 함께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복받는 나라 되게 하시고, 또 선교하는 나라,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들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구원받을 자들 온 세계 곳곳에서 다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KDM 훈련원을 하나님 세워주셨사오니 천국 복음 전하는 일에 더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GTS 묵상, 이 좋은 묵상이 한국의 많은 교회들에게 공유되게 하시고, 또 각 지역의 지부들이 만들어지며 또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도구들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